KF-21 보라매에 이은 한국의 새로운 국산 항공기 개발 사업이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형 수송기 개발 사업인데요. 부족한 수송기 전력 확충을 목적으로 추진하는 개발 사업이라는 발표와 달리 미사일 캐리어, 전자전기 등 지금 당장 한국에게 필요한 여러 형태의 파생기를 만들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이라는 사실이 밝혀져 여러 군사 전문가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 일각에서 카이가 주장하는 파생형 중 상당수를 쓰기 어렵다는 비판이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카이의 수송기 사업은 너무 많은 개발비가 소모되며 대당 양산 단가가 터무니없이 비싸다는 주장까지 나오면서 한국의 항공기 자주 독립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카이의 수송기 사업은 점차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수송기의 규모가 커지면서 싸늘하던 여론도 점차 수송기 개발을 지지하는 쪽으로 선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은 새로운 기체가 떠오르면서 한국이 그동안 항공기의 패러다임을 바꾸게 됐습니다. 바로 풍산이 새롭게 개발 중인 활강유도 포탄을 이 수송기에 채용해 한국형 건십을 만들자는 주장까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국은 우리 하늘을 책임질 새로운 국산 군용 항공기가 더 늘어나게 됐는데요. 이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이 기체에 대한 관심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어느 매체에서도 다루지 않았던 한국형 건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KF-21 보라매 출고식도 어느덧 3개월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이 3개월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한때는 출고할 수 없는 상태에서 급하게 조립했다가 다시 분해했다는 언론의 악의적 보도로 구설수에 오르면서 한국의 항공기 기술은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보도로 오죽하면 카이에서 반박 기사를 내기도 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일각의 보도와 달리 KF-21은 일정대로 무사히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KF-21의 개발이 성공적으로 진행됨에 따라 카이의 후속 사업도 국내 언론들의 눈길이 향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최근 여러 차례 발표된 수송기 사업인데요. 2026년 KF-21 보라매 양산을 시작으로 블록2 개발까지 모든 개발진을 투입해 순수 국산 수송기를 만들겠다는 프로젝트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많은 공을 들여 키워왔던 자체 기술을 뜻하지 않은 문제로 고급 인력들을 지속적으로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과거 한국은 세계 최강이라 자부하는 K2 흑표전차를 개발하고 그 개발 인력을 다른 사업으로 흩어버렸다가 또 다른 여러 문제에 직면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후 전체 개량과 공개된 스펙이 계속 변경되는 상황이 발생되자 이런 대응에는 미흡해져 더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음에도 다른 나라의 파워팩을 써야 하는 등 지속적으로 문제점이 발견됐습니다. 당시에 확보했던 고급 인력을 지금까지 꾸준히 유지됐다면 현재 한국은 세계를 주름잡는 4세대 전차를 한국 기술로 개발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과거부터 한국이 육군 위주의 전투편제로 이루어졌음에도 개발 환경이 이런 상황인데 다른 진영은 더 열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군과 해군도 어렵게 고급 인력을 육성했다고 하더라도 추가적인 사업이 연속되지 않는다면 이 인력들은 다른 곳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뛰어난 무기 체계를 만드는 것은 분명 중요하지만 이 인력이 다른 곳으로 유출되지 않도록 하는 제도적인 시스템 마련도 중요한 것입니다. 앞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바로 항공기 제작 기술에도 똑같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일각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아직 정리되지 않은 계획으로 고작 수송기를 만드는데 너무 막대한 예산이 들어간다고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들의 주장처럼 개발하지 않은 사업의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지금 얘기한 개발 인력을 줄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과연 이 방법이 맞는 것일까요? 한국이 KF-21 이후 새로운 항공기 개발 소식이 연이어 들려오는 것은 이처럼 KF-21 개발에 투입됐던 인원을 수송기 쪽으로 돌려 개발하기 때문에 신속하면서도 성능도 뛰어난 기체를 개발할 수 있는 바탕이 마련된 것입니다. 카이는 지난 5월 수송기 사업을 처음 제안하며 C-130J급의 20톤급 터보프롭 전술 수송기를 개발하는데 개발비가 3조 원 소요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또 다양한 파생형을 포함해 100대를 양산할 경우 양산 단가가 900억 정도면 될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그런데 정말 엄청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C130급의 터보프롭기를 만드는데 투입되는 예산이라기에는 너무 막대한 규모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브라질 엠브라에르사의 쌍발 터보팬 수송기 KC-390의 개발비가 6억 달러입니다. 그런데 성능은 카이가 발표한 C130보다 훨씬 우수합니다. 최대 적재 중량 26톤으로 최대 순항 속도인 870km/h에 적재 중량을 20톤이나 실을 수 있습니다. 이는 순항속도 640km/h인 C130을 압도합니다. 심지어 단가도 저렴한데 한 대당 단가가 5천만 달러 정도에 불과합니다. 브라질 공군이 KC-390을 구입하며 부품과 군수지원 등 모든 서비스를 포함한 대당 가격이 1억 1천만 달러 정도였습니다. 확실히 KC-390과 카이가 제시한 C-130급 한국형 수송기를 비교하면 개발비 3조, 대당 단가 900억 원의 한국형 수송기 사업은 누가 봐도 터무니없어 보입니다. 더군다나 2021년 7월 현재 엠브라에르의 시가총액은 카이가 제시한 개발비 3조 원의 달러 환산액인 26억 달러보다 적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카이의 사업은 누가 보더라도 우리 정부와 국민들을 기만하는 사기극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수송기 사업의 이면에는 여러 가지 고려사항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바로 계속해서 강화되는 한국형 수송기가 탄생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2008년 대한민국에서 소수의 전문가를 대상으로 한 색다른 통계조사가 있었습니다. 경력 5년차 이상의 수송기 조종사 10명, 수송장교 10명, 카이 기술자 10명을 대상으로 했는데요. 한국형 수송기는 어떤 크기로 제작돼야 할지를 묻는 조사였습니다.
그 조사 결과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조종사의 44%, 수송장교의 50%, 카이 실무자의 34%가 40톤급 수송기를 한국형 수송기의 적정 규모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세 집단 중 오로지 카이 기술진만이 20톤급 수송기 개발을 지지하는 비중이 40%를 넘었습니다. 이 통계 결과는 한 가지 사실을 보여줍니다. 수송기 조종사와 수송장교들은 현실적으로 필요한 수송기의 스펙인 40톤급을 한국형 수송기의 적정 규모로 봤고, 카이의 기술진은 현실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수송기 스펙을 한국형 수송기의 적정 규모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수송기를 만든다면 40톤에 근접하게 개발하는 것이 우리 기술력으로 만들면서 현재 군이 필요로 하는 수송기 전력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카이가 제시한 3조라는 엄청난 규모의 예산이 필요해진 것입니다. 이 금액에는 한국형 수송기가 개량되는 비용과 지금 한국군이 원하는 스펙을 포함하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가장 처음 카이가 한국형 수송기를 발표했을 때 수송기의 제원은 20톤급 화물을 다룰 수 있는 C-130 터보프롭기였습니다. 하지만 공군의 강한 반발에 부딪혀 곧바로 25톤급 터보팬 수송기로 발전이 가능하다는 견해를 내놨고, 5월 말에는 C2, KC-390 등과 유사한 디자인을 가진 차기 수송기의 모형을 내놓았습니다. 두 항공기 모두 쌍발 터보팬 항공기라는 공통점으로 보아 터보프롭기에서 터보팬으로 넘어가겠다는 카이의 단계적인 계획이 실수요자인 공군이 보기에 그리 만족스럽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카이는 20톤급 수송기를 포기하지 못하는 모양새입니다. 공개된 모형과 닮은 KC-390이 26톤의 적재 중량을 가졌고 C2가 37.6톤으로 적재 중량을 가졌는데요. 이를 본 항공 관계자들은 카이가 군을 설득해 자신들이 제안한 25톤급 터보팬 수송기를 만들거나 혹은 군의 제안대로 가와사키 C2에 상응하는 전략급 수송기를 개발할 수 있도록 두 수송기 모두와 유사한 청사진을 제시한 것 같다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카이의 입장에서는 처음 개발하는 수송기를 바로 전략 수송기로 만든다는 것이 부담으로 작용했다는 것이 업계 관계자의 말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략 수송기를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급변사태 시 북한으로의 공수전력 부족입니다. 만약 2차 한국전쟁이 발생할 경우 우리 군이 아무리 빠르게 진격한다고 해도 평양 이북까지 가는 데는 수일이 소요됩니다. 반면 북한의 동맹인 중국군의 공수부대는 평양까지 2시간, 국경을 건넜을 때 하루면 평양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한미연합군이 제공권을 장악해 중국 공수부대의 투입을 차단해도 중국의 기갑부대를 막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는 싸워 이길 수 있느냐의 문제를 떠나 진격하는 중국군을 가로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할 방법은 제2 신속대응사단 같은 헬기 강습부대나 다수의 공수부대를 청천강 일대에 투입하는 것뿐이지만 이런 작전도 문제가 많습니다. 아무리 잘 훈련된 병력이라 할지라도 보병만으로 기갑부대를 상대할 수는 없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우리 기갑 전력을 투입해야 하는데 높은 중량 탓에 수송이 어려운 K1A1이나 흑표 같은 주력 전차는 꿈도 꿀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공수가 가능한 경전차나 강력한 보병 전투차의 지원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만약 이조차 없다면 중국군을 막기 위해 투입된 우리 장병들의 생존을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보병을 지원할 수 있는 고성능의 장갑 차량이 절실합니다. 하지만 다행히 장갑 차량의 확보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3월 언론 보도를 통해 AS-21 레드백 사양의 K-21 장갑차 추가 양산이 결정됐고 모든 K-21의 레드백 사양 업그레이드가 추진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공수를 통해 레드백만 배치할 수 있다면 유사시 평양 함락까지 청천강을 사수해야 하는 우리 장병들의 희생을 줄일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레드백의 무게는 43톤에 달하며 K-21조차 25톤에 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바로 우리 군이 보유한 C-130은 물론 카이가 제시한 25톤급 수송기조차 레드백을 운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 레드백 정도의 장갑차를 실을 수 있는 40톤급 전략 전술 수송기의 배치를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주장도 우리 환경에는 맞지 않다는 주장이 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시청자님의 현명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